안녕하세요. 자동차 업계에서 잔뼈가 굵어가고 있는 최 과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MX5 하이브리드 5인승 기준 연비, 풀옵션 가격, 깡통 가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실질적인 구매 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또한 과연 싼타페 렌터카 가격, 즉 월납 입금이 할부에 비교해서 더 저렴한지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말씀드리기 전에 전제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 견적은 고객의 신용도에 따라 금액이 차이가 난다. 두 번째 견적은 잔존 가치를 조절해서 월납입금을 조절할 수 있다. 세 번째 견적은 보증금이나 선납금 납부 여부에 따라 금액이 많이 차이가 난다. 이 세 가지 사항을 인지하시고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간혹 영상에서 말한 금액하고 왜 차이가 나냐며 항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신용도에 따른 차이가 나는 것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오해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고객님 중에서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2대 계약하신 개인사업자 사장님의 상담과 계약 출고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저희 고객님은 회사 업무용 차량 깡통 옵션 장기렌트 1대와 사장님이 타실 풀옵션 1대 이렇게 2대를 동시에 계약하셨습니다. 업무용 차량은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회사에서 취급하는 물건 중에서 인천 지역의 거래처의 작은 화물을 배달할 때만 사용하실 차량이기 때문에 특별한 옵션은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셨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타실 차량은 60개월로 계약해서 타시다가 나중에 인수하셔서 10년을 채우시겠다는 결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개인 사업자에게 장기 렌트는 참 좋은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고객님은 사정상 차량을 항상 두 대 운영하셔야 하는데 지난번 차량은 카니발이었고 같은 방식으로 렌트해서 타셨는데 워크샵 같은 걸 가시거나 할 때 좌석 사이의 공간이 너무 적어서 직원 8명이 카니발 하나에 탑승을 하면 아담한 여직원들까지 무릎을 차량 내부 복도 쪽으로 내놓고 앉아서 가야 했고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고 결국 카니발 두 대를 이용하셔야 했던 경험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차량을 싼타페로 바꾸시기로 결심하셨다고 합니다. 쏘렌토 6인승도 고려하셨지만 워낙 인기 차종이다 보니 가격이 저렴하지 않았고 또한 물량도 많지 않아서 대기도 몇 개월 하셔야 했기 때문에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셨는데 말씀하시는 것으로 볼 때 풀 체인지를 성공하지 못했다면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선택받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싼타페 1.6 하이브리드 가장 낮은 trim, Exclusive 차량의 기본 가격은 3,888만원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상태로 구매를 하시면 불편함을 많이 느끼실 만큼 말 그대로 깡통 상태의 차량을 받게 되십니다. 예상할 수 있는 월 납입 금액은 장기렌트로 무보증 60개월 연 2만 킬로미터 운행 기준으로 볼 때 매월 임대료 55만원 선으로 예측됩니다. 사장님이 직접 운행하실 차량은 캘리그라피 5인승의 기본 차량 가격은 4,621만원입니다. 여기에 거의 모든 옵션을 선택한 완벽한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가가 대략 900만원 정도 더 올라갑니다. 제가 사장님께 굳이 옵션을 이렇게 다 넣으실 필요가 있는가 하고 질문을 드렸는데 사장님께서는 현대자동차의 아주 오래전 단종된 베라크루즈를 언급하시면서 내가 이 차를 5년 동안 장기렌트로 타다가 만기 인수해서 5년을 더 타고 꼭 10년을 채울 생각인데 옵션이 나쁘면 나중에 옵션 때문에 차를 바꾸고 싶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도 공도에서 짱짱하게 돌아다니는 20여 년 전 베라크루즈를 보면 21세기 자동차 기술이 집약된 현대의 싼타페가 오히려 더 잘 버텨주지 않을까? 라고 반문을 하셨습니다.
어쨌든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옵션을 죄다 다 넣고 선납금 30% 납부 조건으로 견적서를 작성하니 월납 입금이 51만원 정도 산출되었습니다. 이번에 우리 고객님과 싼타페 두 대를 동시 계약하면서 제가 배운 현명한 구매 팁은 이것입니다. 막 쓰고 버릴 업무용 차량은 장기렌트 깡통 옵션으로 저렴하게 타다가 만기 반납을 하고 다시 신차로 렌트를 하면 되고, 본인이 직접 운행하실 차량은 옵션 잘 선택해 넣어서 오랫동안 운행할 수 있게 해두고 선납금 넣고 잔존가치 적정선에 맞춰서 월납 입금을 조절해서 타시다가 만기 때 인수해서 더 타는 것. 우리 고객님은 개인 사업자이시기 때문에 현금 흐름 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것이 몸에 배어 있으셨고 차량 하나를 선택하시더라도 리스크를 최소화하시면서 정말 현명한 소비를 하셨습니다. 현대 싼타페 맥스5 하이브리드 공식 연비는 복합 연비 14에서 155로 발표되었는데 실제 이 차량을 운행하시는 오너들의 후기를 보면 16에서 18까지 기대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하이브리드 기술이 더욱 발전해서 덩치가 큰 차라도 출력도 좋고 연비가 훨씬 더 개선된 엔진이 출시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UV는 5인승을 선호하는 편이지만 싼타페는 6인승을 선택할 경우 2열 3열에 2명씩 앉을 수 있고 또 내부가 넓은 편이라 장거리 이용에도 카니발처럼 고생은 하지 않을 것 같다고 판단했습니다. 5인승은 3열 공간에 좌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적재량이 더 나올 수는 있지만 현재 추세가 5인승보다는 6인승을 더 선호하고 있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5인승보다는 6인승이 더 인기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향후 감가 방어를 생각하신다면 깡통보다는 옵션이 좀 들어간 트림으로 익스클루시브보다는 캘리그라피로 5인승이나 7인승보다는 6인승으로 선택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회사 차량, 업무 차량으로 임대를 하시는 경우라면 꼭 필요한 옵션만 선택해서 단가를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월납 입금을 줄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 구매 의사가 있으신가요? 신차를 계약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시고 차를 알아보고 계신가요? 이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고객님의 차량 구매 니즈에 부합하는 내용을 저희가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인들은 쉽게 알 수 없는 정보도 저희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 블로그 글 아무리 살펴봐도 완벽하게 정리할 수 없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챙겨서 최적의 견적을 받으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들과 상담하고 계약하고 차량을 출고하면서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노하우를 점점 더 많이 획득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의미 없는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저희에게 정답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현금 일시불 구매는 상담을 진행할 수 없으니 이 점도 기억해 주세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시면 신차 출시, 각종 프로모션, 즉시 출고 가능 차량 명단, 렌트사 특별 할인 행사와 같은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이 어제보다 더 복된 삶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